응? <laughs> 엄마. 어, 알았어. 엄마한테 딱 들켰지. 뭐 하려고? 귀요미. 안 돼요. 문 닫으세요. 그렇지. 잘했어. 에? 어디 가지가, 아가. 동아언니, 하나만 가지고 놀아, 그러면. 하나만. 이거 하나 가지고 놀아. 응? 이거 다시 너는. 응. 로션 발라야지, 한이 예쁜 애기 되지요. 응? 응? 한이. 응, 하은이가 바를 거야? 엄마 줄게. 손. 손등. 이렇게. 차차차차. 그렇지. 아이, 예뻐요. 아이, 잘해요, 우리 하은이. 로션 잘 바르니까, 우와, 예쁜 공주님 얼굴 됐어. 응, 하나. 그렇지. 오고. 응, 하은이 추워. 응, 추우세요. 하은이가 추워. 응, 그렇지. 아이, 착해라. 응. 하하하하. 갑시다. 출발. 응, 빵. 응. 집에 가서 책 볼래? 일어나서? 집에 엄마가 오늘 당근에 왔어. 엄마가 오늘 책 가지고 왔어. 엄마 책 가지고 왔다? 책 안 궁금해? 가자. 그치? 그치? 어? <laughs> 오, 뽀비 이불도 덮어주는 거야? 어이구, 엄마가 조금 도와줄게, 그러면. 자, 그렇지. 포비야, 언니가 잘해. 여기 꽉. 다시, 자. 응?
응, 우와. 우와. 짜잔. 응, 거긴 누가 타지? 우유 이따가 줄게요. 엄마 우유 이따가 줄게, 아가. 어이구, 잘했네. 응.
하나 벗어, 벗어, 벗어.
하은이가 좋아하는 버섯. 아니, 야채가 많아서 원래 버섯을 하는 거지. 아, 냠냠. 하나 오만 두 돌을 기다리고 있어. 줘봐. 하나, 너 좋아하는 그래서 면 해줬잖아. 면이라도 먹어. 응. 한입 해봐. 흐샤! 그렇지. 다시. 엄마는 무용가래. 흐샤! 흐샤! 손 이렇게 떼고 해야 돼. 시작. 흐샤! <laughs> 흐샤! 그렇지, 잘하네. 다시. 만. 이렇게. 그렇게. 알아. 그렇게. 우와, 하나, 어우. 동물의 왕. 어린이집 안 갈 거예요? <laughs> 얼른 와. 응? 그거 집에 가, 아니. 엄마 안아줄게. 어? 안아. 내 토마토 가져가, 그러면 어린이집에. 어때? 토마토 가져가자. 어? 이리 와. 조심. 응. 조심, 조심. 담요는 근데 놓고 와. 하나, 그렇지.
아, 그렇지. 토마토 가져가. 토마토 가져가자. 출발. 오이, 오이. 하나, 하은이 껌 먹으려고. 강아지 안녕. 반가워. 걔는 누구예요? 걔는 젖소예요, 젖소. 엄마. 엄마, 어. 이에요. 응. 고기 하나. 고기. 안 돼요. 하나, 고기 떨어뜨리면 안 돼요. 네. 똑똑. 똑똑 하은인가요? 하은이잖아. 안녕하세요. 하은이 맘마. 꼭꼭 씹어 먹어. 똑똑 하은이 왔구나. 꼼꼼이 아이 부드러워. 꼼꼼이 꼼꼼이. 아이 부드러워. 하나. 아이 부드러워. 아이 부드러워. 하나. 아이 부드러워. 어우 좋아라. 어이 좋아라. 하나. 어이 한 번만 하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아이고, 응, 배도라지 하나 먹어요.
배도라지 먹어야 돼.
아니, 배도라지 줄까? 응, 거기 냉장고에 넣게. 아니, 우유 먹을 거야, 배도라지 먹을 거야? 우유 먹을 거야?
우유 먹을 거야?
그래, 우유 먹어, 그러면.
우유?
하나. 밖에 뭐 있죠요? <laughs> 아이, 벌써 입맛 따셔요. 냠냠. 오, 바르게 앉아. 응, 그렇지. 오, 우리 하니 잘하네. 응, 하나. 이게 먹고 싶었어? 알았어. 이걸 뭐라 그러는지 알아, 하나? 뭔데? 아이, 계란. 계란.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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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오이 잘했어. 엄마 줘보세요. 엄마 도와줄게요. 응? 쏙 들어가요? <laughs> 아이 먹고 싶어, 아이 먹고 싶어. 이건 먹는 게 아니야. 이건 껍질. 하나. 응, 아직, 아직, 아직. 응. 우와, 잘했어. 아니, 잘 먹네. 응, 하니 자. 먹는 거 보고. 아, 토끼, 아. 토끼, 아, 하냐, 먹어요. 아니, 거꾸로. 여기로 하나. 그렇지. 그렇지. 토끼도 먹고, 하니도 먹고. 냠냠. 마지막 해야 엄마 비타민 주지. 아이, 잘하네. 이것도.
잘했어요. 앉으세요. 너무너무 잘했어요. 어머, 우리 하은이 비타민 줄게요. 어이, 비타민을 위해, 그치? 응. 먹고 쓰레기통에 버리세요. 잘했어요. 야야야. 엄마야. 엄마, 아! 엄마 아파, 호해줘. 엄마 아파, 호. 고마워. 엄마 아팠잖아. 하은이가 그 물건 팍 던져가지고. 던지는 거예요? 던지지 않는
거예요? 맞아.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야, 하은아. 물건 이렇게 팍 던지면 안 되는 거예요. 물건 살살 놓는 거야. 빼는 건 좋은데 살살. 응, 살살, 그렇지. 살살 놓아요. 네, 출발.
<laughs> 하나, 네, 하나, 네. 조심, 조심. 어지러워요. 엄마 손. <laughs> 아이고, 신이 났어요. 아니. 하나, 차 타야지. 응? 나 차 안 타? 응? 겸둥이, 차 안 타요? 응? 차 타야지. 차 안 타고 엄마랑 계속. 아니, 집에 가서 밥만 먹어야지. 응? 불편해? 그럼 잠바 벗고 탈래? 어때, 하나? 그것도 아니야? 우리 하은이 어떻게 하면 탈까? 응. 우리 애기 어떻게 하면 차를 타려나? 엄마 다시 한번 시도해볼까? 우리 하은이 가보자. 잘 가.
그럼 왜 밑에 있는 걸 주워 먹잖아.
귀염둥이 조금 피곤해요? 응? 그거 맛있었어. 이것도 한번 먹어봐봐. <laughs> 맛있어? 안 뜨거워, 아가. 어때요? 무릉무릉. 자전거 타는 소녀인가봐. 하나. 우와. 우와, 옆에 무슨 그림이야? 응? 우와. 그림이 엄청 많다. 안녕. <laughs> 열매 안녕. 야옹이네? 야옹이 찍어. 엄마 이렇게 찍어. 야옹이 맘마 먹고 있나봐. 열매 친구 나무도 있다. 나무 찾으러 가볼까? 나무야, 나무 어디 있나? <laughs> 어디까지 쫓아가게, 하나. 아, 나무야 해. 나무야. 나무야, 아, 나무 온다. 나무야. <laughs> 나무 맘마 먹어. 나무는 맘마. 아, 안다. 나무야. 야, 왔네. 야. 아빠 사랑해요. 간식 하나만 주세요. <laughs> 하나 가지고 안 돼? 나무 숨. 나무 숨. 나무 힘들대, 사람들 많아서.
자, 본격적으로 보러 가요. <laughs> 고기 먹고요. 맞아. 오케이. 하나, 오케이.
같이
어. 이거 안 먹어?